그런 쪽을 고민해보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자, 첫 번째 세트. 조금 있으면 밀가루 선수의 궁도 돌아와요.
자, 소호의 창으로 증폭 매트리스 한번 무시했고요.
자, 예. 불사 일단 올려놨고.
자, 근데 거점 그냥 주겠는데요? 거점 터치해야죠. 거점 포인트 터치 하나 갈 뻔. 오, 비트 세이브.
아유, 비트.
네, 맞비트. 그리고 대지의 창.
그리고 대지의 창. 이게 그래서 받아칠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
아, 순간이동 이후에 수호의 창으로 변수 차단. 그 다음에 광자방벽으로 거점 굳히기.
나 이렇다 하게 오늘 지금 서울 다이너스티가 사륙각을 제대로 보질 못했어요.
아, 또다시 사고가.
와, 증폭 매트릭스 깔고 여기서 또 사륙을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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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렸죠?
여기서 뺐어요? 바꿔서 빠른 터치되는 거라도. 에, 근데 이미 궁을 이렇게 다 쓰면 이 조합 자체가 지금 둠스트 모이라로 추가됐네요. 힘들죠, 힘들죠. 선수가.
아,
94, 95, 96. 자, 일단 붙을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.
근데 터치가 안 돼요. 예.
SPG가 빠르게 첫 번째.
매주마다 주력 메타가 바뀌는 그런 어떻게 보면 메타 과도기 때문에 선택지가 사실 그거밖에 없어서 만약에 이번에 덜 타거나 타다가 터지면 오!
예. 강수.
근데 못한 사람이 있나요? 있네요.
아, 야, 그렇죠.
빈다임. 아, 시간 문제죠. 빈다임 선수 잡히는 거. 네, 그 빈다임 선수 잡힌 동안 뭔가 이득을 앞에서 봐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었어요. 뒤늦게 좀 거점을 밟고는 있는데, 자, 포격!
여기 앞에.
불사도 없거든요 지금 서울.
그렇죠. 내려올 수, 야, 내려오다가.
아, 태양작렬? 크린 선수 일단 태양작렬로 생존을 했는데, 자, 이번 턴에 모든 걸 건다!
자, 그래도 크리링 이거를 한번 노려보기는 해야 돼요. 돌아야 돼요.
잘 잡았어요.
하나.
그래도 꼬라가 순간이동기 도망치라고 깔아주긴 했는데, 아, 얼어붙어 탈 수가 없어요.
아, 여기까지. 그렇죠.
대제차.
대제차까지 맞대제차.
근데 빈병 너무 좋았는데요? 아, 그래도 마지막에 풀차지 좋았습니다.
네.
밸런스요. 그러니까 이게 대지에 찼을 때 순간적으로 생존도 되니까.
맞아요.
와, 이거는 진짜 절묘하게 광자방벽 각과 자리 잡고 조중력만 켜도 좀 많이 위협적이긴 하거든요.
지금 SPG가 갖고 있는 게 많아서, 자, 이거 충분히 SPG 2점까지 노려봐야 돼요.
자, 여기도 2층 가져옵니다.
전술 조준경. 두두두두, 목표가.
자, 근데 잘 숨긴 했어요.
예, 어딨어요?
잘 숨었어요. 와, 근데 포격!
와, 진짜 머리카락 하나도 안 보였는데.
포격!
어디.
견뎠어요, 견뎠어요.
이야, 근데 태양작렬을 크리링이, 아이, 진짜 본인은 살아야 돼요.
태양작렬! 안 들어왔어요, 안 들어왔어요. 산 거에 만족해야 돼요, 산 거에 만족.
예.
자, 근데 화물을 좀 밟아야 되는데, 대지의 창이?
용광로 깔고,
용광로, 와, 용광로, 와, 한 점, 와, 용광로 너무 이쁠 거란데요?
아, 야, 그래서 대지의 창을 지금 쓰지도 못했고요.
네, 밀가루 놓은 게 큽니다. 이제 터치하는 과정에서 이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서울이 지기 어려운 구도였으나 서울은 끝까지 봐야죠.
예.
<laughs>
<laughs> 자, 예.
방울에 제대로 녹을 뻔했는데 그래도 이건 힘들죠. 예.
여기서, 예. 아, 진짜 쉽진 않았습니다만 좀. <laughs> 자, 또 수라바사입니다.
조금 대박이긴 하죠. 수면총으로 바스티온 무력화 시킬 수도 있거든요.
그쵸. 예.
문제는 그만큼 아나가 느리고 연약해서.
할 수 있느냐.
예.
생존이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.
여길 와, 힐 밴 잘 들어갔는데.
자, 힐 밴! 기막히게 수면까지. 와,
야, 이거 하려고 그랬군요.
양날의 검이거든요. 나를 물러오는 적을 힐 밴 맞추고 재우면 이기는 거고요.
그쵸.
하나라도 안 나노 강화제도 싸움 조금 길어지면 돌긴 하겠지만.
포격을 먼저 걸어보죠, 에이드. 자, 이거는 유지하겠다.
자, 오.
자, 시간을 벌어보겠다는데 유지 안 가능합니다.
자, 그래도 외침으로 견뎠고요. 아나한테 가죠. 아나한테 가죠. 만만한 건 아나죠.
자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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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! 할 수가 없어요.
아, 진짜 왜 나한테 그래.
아나는. 느려가지고.
<laughs>
자, 그렇다고 저기에 방울 빼전이 사륙각이 열리고요.
그럼요.
그냥 줄 건 조했습니다. SPG도. 이재한 선수 빨리 가기 위해 쏠죠.
그래서 예, 쏘죠. 용감 프로핏. 자, 지뢰밭이 깔리기는 했는데,
자, 방울 빠지면 사륙은 누가 막나요? 근데 생각보다 잘 막았어요?
어? 왜?
프로핏이 살면.
아, 그리고 사륙이 아주 완벽하게 들어간 건 아니어서
그치? 네. 방울 하나로 용검과 사륙을 좀 절묘하게 막았거든요. 지금 우찬 선수가. 이거 터치 거점 관리, 거점 관리! 안 됐어요, 안 됐어요.
아, 넘어갔어요.
보이드 선수 자고요. 이다음 힐 밴에 방울 없으면 터집니다.
보이드.
보이드!
근데 비트로 보이드 살리려고.
비트가 비트예요. 근데 나노 두고 오거든요. 근데 거점이 넘어가서 자, 이제는 SPG가 터치를 신경 써야 되는 순간에 조합이 서울이 좀 많이 망가지긴 했어요.
네.
솔저 들어와가지고.
맞아요. 아, 근데 이거는 SPG 입장에서는 거점이 넘어간 건 아쉬웠고.
나노바스, 나노바스. 나노바스 화력으로 찍어 누른다!
와, 보이드!
오!
와, 보이드 지금 방금 지옥 땅을 밟았는데.
그래도 소리파동이랑 숲으로 잘 살아나오긴 했거든요.
네? 근데 밀가루도 체력 없어요.
이 정도면 진짜 잘 흘렸죠. 이제 여기까지 가야죠. 어?
여길! 만여길!
아, 이 정도 안에도 서울이 가져올 수 있죠.
아, 두라나 교환.
아, 진짜 소리파동과 순보가 너무 잘 들어갔어요.
그렇습니다. 두 명까지. 근데 정말 보이드가 진짜 와, 정말 P2였던 것 같은데 그걸 버텼어요.
네, 어떻게 살아가지고 끝났죠.
이러면 세 번째 세트도 서울 다이너스티가 잡습니다.
자, 맵 선택은 뉴퀸의 음악이.
유킨 스트리트.
예.
지금 보이드가 계속 들고 있어요.
네.
무거워요, 저 궁이.
자, SPG는 그냥 뭐 리드 먹은 게 그냥 다 쓰면 되죠. 자, 비트.
비트. 예, 용검으로 프로핏.
네, 나눠봤어요. 그래도 보이드 필.
자, 그렇죠. 이렇게 흐름을 자,
어? 교환이긴 한데. 아, 그래도 아, 이 겐지, 와, 최대 먹었네요.
야, 그래도 이번에는 용검
왜냐면 이제 로봇에서 떨어질 수 없는 건 서울이거든요. 비트 다이브 아나해킹.
비트.
근데 나노강화제 일리아리 주고 뒷라인 살 수 있나요?
나 나노우차. 와, 와, 힐 밴까지.
근데 아, 침착하게 우차 하나 더? 태양장, 아, 못 밟았어요.
와, 여기까지군요. 아직 끝나지 않았.
저장을 많이 못 받기 때문에 666 도로 가네요.
저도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. 669국도. 예.
게다가 광자방벽이 있어요. 에이드 한 방!
자, 그래도 이거 사고 제대로 썼죠.
그래도 지금 깔려다가 <laughs> 프로피 선수가 광자방벽 들어가려다가 지금 멈칫했거든요.
예, 예. 양쪽 다 태양작렬.
오늘 태양장 연계가 될까요? 쏴!
아우, 체력이
됐어요. 그리고 와, 이 들어가죠.
방자방벽이 깔려있는 게, 네, 맞아요.
아, 눈보라는 썼지만 잡을 인원이었고요. 이거 이대로
얼리면 해동시키면 그만이죠.
와, 서울이 인페르날을 만나러 가네요.
서울 대 서울전이 이렇게 되면 성사가 됩니다.
자, 터치를 위해 레킹볼 근데 못 밟아요.
서서전. 자, 이렇게 풀세트 접전 끝에 서울 다이너스티가 SPG를 잡고.